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27절로 38절 말씀입니다. 뿌리까지 뽑아야 해. 유다왕 아사랴 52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돼 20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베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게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베가왕 시대에 아시리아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 아벨, 벳바아가, 야노아, 게데스, 하솔, 길르앗, 갈릴리, 납달리 온 땅을 빼앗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 아시리아로 끌고 갔습니다. 그 후 웃시야의 아들 요담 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반역해 그를 죽이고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베가의 다른 일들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2년에 유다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요담은 25세의 왕이 됐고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로 사독의 딸이었습니다. 요담은 자기 아버지 웃시야가 한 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올바르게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산당들은 없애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여전히 여러 산당에서 제사와 분향을 했습니다. 요담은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했습니다. 요담의 다른 일들과 그가 한 일들은 유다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 유다를 공격하게 하셨습니다. 요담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었고 자기 조상 다윗의 성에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리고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끝까지 외면하고 우상 숭배자이자 초대왕인 여로보암의 죄악을 그대로 따릅니다. 중간중간 나라가 멸망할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구해주셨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왕권 싸움만 하던 북이스라엘은 이제 끝이 얼마 남지 않아 보입니다. 반면 남유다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종종 일어나 나라를 바로잡으려 했습니다. 요담이 그런 왕입니다. 하지만 그도 남유다의 고질병처럼 뿌리내린 산당이라는 숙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당시 우상제사를 지내던 산당에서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어쩔 수 없다며 타협하던 것들이 결국 유다의 걸림돌이 된 것처럼 죄는 우리의 영혼 깊숙이 침투해 한번 자리 잡으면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을 망가뜨리는 무시무시한 영적 질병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남유다의 문화 안에 산당이 깊이 뿌리 박혀 있었던 것처럼 어느새 나에게도 습관이 되고 고질병이 되고 가치관이 되어버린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요? 나의 큐티나 예배나 신앙생활 속에서, 일상 속 생각과 선택들 속에서 그게 편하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다들 그러니까 하고 타협했던 죄악의 불씨들이 있지 않은지 진지하게 돌아보길 바랍니다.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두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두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밝은 빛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우린 기뻐 노래해. 우린 기뻐 노래해.